안녕하세요. 파리가이드 쎄오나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여러분께 파리에 오시면 꼭 가보셔야 하는 파리지앵들 사이에서도 요즘 아주 핫한 레스토랑 하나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콩코드 광장에 위치하고 있는 Crillons 호텔 내부에 위치한 Paul Pairet 셰프의 Nonos라는 레스토랑입니다. 이 Paul Pairet 셰프는 미슐랭 셰프로서 프랑스의 유명한 셰프 서바이벌 프로그램인 톱 셰프의 출연자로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이 레스토랑의 이름인 Nonos는 프랑스어에서 주로 어린이들이 사용을 하는 뼈라는 뜻을 가진 단어인데요. 사실 파리 중심가에 위치한 매우 럭셔리한 호텔 내부에 위치한 레스토랑의 이름치고는 매우 귀여운데요. 이 셰프는 사람들이 좀 더 편하게 와서 프랑스 음식을 즐겼으면 하는 마음에서 이런 이름을 선택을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앞으로도 더 많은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한국의 타르타르라고 많이 소개되어 있는 타르타르는 프랑스식 육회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소고기가 너무나도 신선해서 씹을 필요도 없이 입안에서 눈 녹듯 사라지는 그 부드러운 촉감과 완벽한 소스가 향긋한 허브와 어우러져서 환상적인 맛을 자아냅니다. 이 고기를 좋아하시고 육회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한국식 육회와는 또 다른 색다른 프랑스식 육회인 타르타르를 맛보시는 것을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프랑스에서는 생일이나 결혼식 등에서 밤새 파티를 하고 항상 마무리로 해장하듯이 양파 수프를 많이 먹습니다. 치즈를 살살 뿌려 녹인 후 빵에 찍어 먹으면 속이 금방 든든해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이 프랑스식 달팽이 요리는 프랑스에 오시면 꼭 한번 도전을 해보셔야 하는 요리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다만 기구를 가지고서 달팽이를 빼먹는 것이 익숙치 않다 보니 영화 귀여운 여인에서 실수하는 것처럼 외국인들에게는 도전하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아마 이러한 것을 고려한 것인지 이 레스토랑에서는 달팽이 살만 따로 용기에 담겨 나옵니다. 달팽이가 소스에 푹 파묻혀 있다 보니까 요리의 풍미를 여유롭게 한껏 느끼기에도 더할 나위 없이 좋습니다.
이 요리는 작은 에피소드가 하나 있는데요. 처음에는 문어 요리를 시키려고 했는데 직원이 통조림에 담겨 있다고 하니까 달팽이 요리로 바꿔서 주문을 했는데 나중에 서비스로 제공이 됐었던 요리입니다. 파리 레스토랑에서 서비스로 제공되는 요리를 들어본 적도 받아본 적도 없는데 정말 큰 충격이었습니다. 생일에 특별히 방문을 해서 그랬는지 아니면 두 사람 치고는 꽤 많이 주문을 해서 그랬는지 아니면 레스토랑 오픈 초기라서 그랬는지는 모르겠지만 기분이 꽤 좋았습니다. 곁들여서 나오는 정말 맛있는 짭짤한 양념의 빵과 상큼한 레몬 향이 감싸는 문어를 함께 먹으면 문어의 육즙과 어우러져 입안에서 살살 녹는 천상의 맛을 느끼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일명 만화고기로 우리에게 많이 알려져 있는 토마호크 스테이크는 이 레스토랑의 대표 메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엄선한 고기를 까다롭게 숙성해서 완벽하게 익힌 고기를 직원이 눈앞에서 썰어주는데요. 함께 나온 세 가지 소스에 찍어 먹는데 씹지 않아도 입에서 사르르 녹는 풍미 가득한 고기를 경험하실 수 있을 겁니다. 보통 사이드 메뉴는 하나씩 고르는 건데 저희가 또 많이 주문을 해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감자튀김, 감자를 으깨서 만든 감자 퓨레, 그리고 샐러드를 함께 제공해 주었습니다. 보통 파리의 양이 적은 레스토랑에 항상 당하다 보니까 이건 메뉴에 이 인분이라고 적혀져 있었는데도 역시나 믿지 않고 또 다른 스테이크를 하나 더 주문을 했는데 이건 두 분이 나눠서 먹기에도 충분한 양입니다. 이 음식은 그야말로 통후추 반, 고기 반이라서 처음에는 멋모르고 다 같이 먹었다가 물을 들이킬 수밖에 없었던지라 저처럼 매운 것을 잘 못 드시거나 아이들은 좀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함께 나온 부드러운 후추 소스를 부어서 같이 먹으면 역시나 입안에서 살살 녹으며 매콤한 후추와 어우러져 고기의 풍미가 가득한 요리입니다. 개인적으로 지금까지 이렇게 맛있고 상큼한 디저트는 먹어본 적이 없는데요. 고기를 먹고 나서 깔끔하게 먹을 수 있는 이 디저트는 얼음이 살살 언 동치미 국물 같은 느낌이랄까요? 자몽의 톡톡 터지는 식감과 동치미 얼음 같은 시원한 알갱이가 달콤한 즙과 어우러져 소화가 저절로 되는 것 같은 느낌입니다. 과일 좋아하시는 분들께는 이 집에서 강력 추천하는 디저트입니다. 초콜릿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깊이 있는 맛이 매력적인 최고의 디저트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 귀여운 쿠키는 예약할 때 생일이라고 했더니 직원이 너무 소박하다면서 다소 미안해하면서 귀엽게 불을 붙여서 가져다준 서프라이즈입니다. 마지막에 서비스로 주는 마카롱까지 그야말로 감동 그 자체였는데요. 가격 대비 음식의 품질, 직원들의 최고급 서비스까지 그야말로 강력 추천하는 곳입니다. 점심과 저녁에 방문을 하실 수 있는데 현지에서도 인기가 굉장히 많다 보니까 예약은 필수로 하고 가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리고 다음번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